자동차 보험 약침 관련 질의입니다. 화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대로 작년 3월에 2023년 3월에 4개의 기관이 객관적 무균 멸균이 입증된 약침을 사용하기로 합의를 했고 2024년 2월에 쭉 한번 화면 계속 보십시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인증 원외 탕전실 약침이 아니어도 무균 멸균을 입증하여 수가를 인정한다는 얘기인데요. 문제는 3월 25일 심평원이 4월 20일까지만 미인증 원외 탕전 약침을 인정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죠? 맞으시죠?
예.
예. 인증된 4개의 원외 탕전실 약침만 인정한다는 것은 말씀 주신 보시는 대로 국토부 고시에도 반하고요. 이해관계자의 의견 수렴도 거치지 않는 일방적인 행정 이런 것을 보면서 어떻게 뒷배가 있지 않고서야 이렇게 도둑 행정을 할 수 있을까? 한정된 시간을 놓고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특히 6개 인증 원외 탕전실 현황을 보니까 요즘 특혜 논란이 굉장히 심각하게 이야기되고 있는 자생한방병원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증 원외 탕전실을 이용하는 의료기관 신고 현황도 실명이 아닌 이니셜로 제출되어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의료기관에서 약침을 사용한 후 보험 청구에 탕전실 이름을 입력하지 않아도 보험료를 지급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원외 탕전실 별 보험 청구 금액을 확인조차 할 수 없다고 하는 게 굉장히 큰 문제인데 이거 엉터리 행정 아닙니까? 더불어서 화면 한번 더 보십시오. 제출된 자료를 보니 자생의 원외 탕전실을 이용하는 의료기관의 절반 정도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생한방병원의 이사장, 신준식 이사장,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친분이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거고, 화면 보시는 대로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이원모 비서관이 대통령이 중매를 섰죠. 신준식 이사장 참여하고 이 관계 속에서 그 지난 대선에 각각 1천만 원씩 장과 이원모 비서관 아내가 후원도 했습니다. 나토 순방에 김건희 여사를 동행했던 이원모 비서관의 부인 이야기도 아실 겁니다. 밀어주기식 도둑 행정이 아니면 이런 대표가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이들의 밀접한 관계 속에서 우리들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담당 국장과 함께 행정에 대해서 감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굳이 답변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 심평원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예. 잠깐만요. 예. 계속된 질문은 추가 질문하면서 오후에 다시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답변 안 드리시겠다는 취지시죠?
네.
네.
아니, 이거는 그런데 이거는
오후에 다시 하겠습니다.
심평원장님,
심평원의 일방적인 예.
심평원장님, 의원 질의가 끝난 다음에 발언하실 경우에는 위원장에게 발언 기회를 얻고 하시는 게 원칙이긴 합니다. 예. 질의하신 의원님이 답변을 굳이 듣지 않으시겠다고 했기 때문에요. 나중에 기회를 좀 얻으시거나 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강중구 원장님? 강중구 원장님?
예, 얘기하세요.
강중구 원장님?
예.
네. 강중구 원장을 둘러싼 여러 의혹이 있는데 오늘 기회로 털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밀접한 특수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죠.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김건희 여사의 첫 해외 순방 당시입니다. 고가 목걸이가 화제가 됐었죠. 당시 재산신고에서 빠져 있어서 논란이 되자 지인에게 빌린 것이라 해명했습니다. 이때 그 지인이 원장님의 배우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 띄워주세요. 자제분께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 일했고 현재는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실에서 자생한방병원 사위인 이원모 비서관과 함께 근무 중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강이라는, 예,
대선 캠프에서 일한 적이 있습니까? 대선 캠프에는 누구 소개로 갔습니까?
아니, 강이라는 애는 지금, 우리 딸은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있는 게 아니고 민정비서관실에 있고 이원모 공직비서관하고는 일한 적이 없어요.
대선 캠프에는 누구 소개로 갔습니까?
그건 학교 추천으로 알고 있습니다.
학교 추천이요?
예.
한승환 교수는 윤석열 대통령 초등학교 동창이죠. 죽마고우로 알려져 있고 윤석열 대통령 병역 면제 이유가 됐던 부동시 진단서, 그 다음에 공무원 임용 당시 재임용 때는 또 아니라고 또 그런 진단서를 받았었죠. 그 진단서 발행한 안과 의사로 대통령 주치 하마평에도 올랐습니다. 한승환 교수와는 어떤 사이입니까?
선배 후배 사이입니다.
이처럼 강중구 원장의 여러 사적인 인연이 대통령실과 무척 가깝다는 점부터 짚으면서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7일 복지부 국감에서 본 의원은 첩약 건보 적용 시범사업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 당시 정부가 사실상 자생한방병원 측의 요청이었죠. 왜냐하면 한방병원협회 측의 요청이라 했지만 여기 14년째 회장이 신준식 회장이죠. 에 따라 추가 인정한 한약재 하르파고피통군 청구한 것의 99.6%가 결국 자생한방병원이었죠.
문제는 자동차 보험 약침 급여 역시 자생 맞춤형이라는 그런 지적이 나온다는 겁니다. 국토부의 고시는 객관적으로 입증된 무균, 멸균 약침액을 사용한 경우 인정하고 특정 기술의 채택이나 인증 여부에 한정하는 것은 아닙니다라는 행정 해석을 내놨어요. 한의사협회 역시 안정성 가이드라인 제정 요청했지만 심평원은 어떻게 했냐면은 6곳의 인증원의 탕전실에서 만든 약침을 수가로 인정을 하게 되죠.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문제는 여기서 또 자생이 나와요. 일선 의료기관에서 어느 원외 탕전실을 가장 많이 등록했을까? 아까 전진숙 의원 질의에서도 나왔었는데요. 자생만 47%, 즉 절반 가까이 차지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자생 원외 탕전실을 등록해서 약침을 청구하겠다고 한 의료기관이 거의 절반이 된다는 거예요. 약침의 안정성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안정성이라는 양고기를 걸어놓고 자생한방병원 몰아주기라는 개고기를 팔아서는 안 되겠죠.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 자생 원외 탕전실에서 제작한 약침 신바로 3에 어떤 약제에 쓰는지 아십니까?
전 잘 모릅니다.
바로 첩약 사업에서 자생이 99.6%나 청구했던 하르파고 피퉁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이게 계속 다 나오는 거죠. 지난 5월 14일 관련 협회들이 모인 자리에서 신준식 이사장의 첫째 사위 이진호 자생한방병원 원장이 한방병원 대표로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원외 탕전실에서 만든 약침만 인정하자는 그런 결정이 이루어지죠. 꼭 이렇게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곳곳마다 자생한방병원 관련자들이 다 껴있어요. 그렇죠? 첩약 사업에 이어서 약침 급여화까지 한방병원 협회 외관을 한, 그러니까 한방병원 협회 가면을 딱 둘러쓰고 자생한방병원이 일명 하르파고 피퉁군을 밀어넣은 셈입니다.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이게 자생한방병원 또 대통령실 이렇게 서로서로 다 얽혀가지고 지금 거의 뭐 무슨 경제 공동체로 보일 그런 지경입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를, 이게 만약에 오해라면 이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이 강조하는 안정성 그리고 국민들께서 의심하고 있는 형평성 모두 만족시키는 가이드라인을 심평원이 제정을 해야 됩니다. 원장님, 심평원에서 가이드라인 제정할 계획이 있습니까?
필요하다면 <clears throat> 제정은 하겠는데 그 지금 말씀하시는 그는 현실 사실하고 많이 다릅니다. 제가 좀 설명해도 되겠습니까?
원장님, 필요하다면 제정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지금은 인정을 안 하는 그러니까 인정을 받지 않은 탕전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게 좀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니까 그거에 따라서 다시 한번 기준을 검토할 필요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1주기, 2주기 원외 탕전실이 간 거는 제가 설명해도 되겠습니까? 2018년도부터 약침에 관련된 거는 주사 맞고 난 다음에 부작용이 많이 생기고 안전성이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복지부에서 2018년 9월부터 예,
원장님, 제가 질의를 좀 다시 드릴게요. 예, 그러면 지금 원장님께서는 현재 가이드라인 제정 필요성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현재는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원외 탕전실이 인정받은 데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몇 프로가 한 4% 정도가 안 쓰고 있다는데 그 사람들이 다 쓰면 굳이 할 필요 있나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그럼 심평원 입장에서는 현재로서는 가이드라인을 제정할 필요성이 없다라는 게 심평원 입장이세요?
예, 제가 직접 만들진 않기 때문에 그거는 국토부에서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때문에 그 의견을 제출할 수는 있겠죠.
그럼 필요성이 없다라는 그런 의견을 제출하실 계획입니까?
문제가 아직까지 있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아니요, 제 질문은 그게 아니었어요. 필요성에 대해서 여쭤봤고요. 그리고 원장님의 답변은 필요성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국토부의 필요성이 없다라고 가이드라인 제정의 필요성이 없다라고 제출을 하실 계획이세요?
아니, 제가 그걸 더 파악을 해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방금 전에 필요성이 없다라고 답변하신 거는 그러면 틀린 답변이었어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그 필요성에 대한 걸 제가 검토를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단언적으로 얘기를 못 하겠는데 국토부하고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국토부하고 한번 협의해 보겠습니다.
아니, 다시 돌아가서요. 제가 필요성에 대해서 여쭤봤을 때 조금 전에는 없다고 하셨잖아요.
지금은 제가 제 생각은 지금은 없습니다. 예.
없다는 게 심평원 입장입니까? 가이드라인을 제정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원외 탕전 인정 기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건데 다시 또 뭐 이걸 갖다가 또 인정, 지금 22년 9월부터 25년 8월까지 지금 인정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검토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심평원은 관련해서 가이드라인 제정할 필요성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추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